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주님의 은혜로 세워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이사야 3장 13절부터 4장 6절까지 말씀을 함께 보십니다. 사회가 기초를 잃어버리면 그 무너진 기반으로 세워진 리더, 그 리더는 어린 소년이 그 위치에 오르게 된다라고 하는 말씀은 무너진 사회의 수준을 그렇게 드러내는 것입니다. 어린 아이와 같이 판단력이 떨어지는, 판단력이 낮은 수준의 리더가 세워지는 것이죠. 또 아무리 유능한 리더라 할지라도 그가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는다면 그는 이미 어린 아이와 같은 수준으로 떨어지게 됩니다. 왜냐하면 그 기초가 하나님이 아니기 때문이죠. 세상의 것으로 채워진 기초는 반드시 무너집니다. 세상적인 것들이 채워지는 것은 그 실체를 드러내면 다 썩은 것들이라는 사실이죠. 오늘 본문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13절이에요. 여호와께서 변론하러 일어나시며 백성들을 심판하려고 서시도다. 하나님께서 변론하러 일어나신다고 합니다. 왜 이렇게 하나님께서 일어나시는 것일까요? 세상은 악으로 날뛰기 때문이죠. 악이 제재를 받으며 받지 않으며 사방으로 돌아다니는데 도대체 하나님은 어디 계시는가? 사람들은 생각할 것입니다. 이 세상은 악으로부터 멸망하고 마는가? 그들이 이렇게 더욱 부정적으로 변하는 것은 자신들에게 공의를 베풀어야 할 지도자들이 더욱 부패했기 때문이에요. 우리는 오늘날 더욱 그러한 현실을 뼈저리게 느낍니다. 소위 화이트 범죄의 폐해는 이루 말할 수 없습니다. 그 해악에 비하여 내려지는 처벌도 솜방망이 판결에 불과해요. 법을 집행하는 사람들에게서 그 악한 냄새가 진동하죠. 그러니 사람들이 아우성입니다. 도대체 우리의 억울함은 어디에서 풀 것인가? 하나님께서 심판하시는 영역이 지도자에게 이르시는 이유가 그렇습니다. 지도자들은 가장 악한 짓을 그 자리에서 하지만 아무도 그들에게 충고하지 못하고 오히려 괴롭힘을 당하는 사람에게 참으라고 말합니다.
그렇게 사람들의 마음을 할퀴고 그 자리를 지키는 것이죠. 사실 리더의 죄악은 한 사회를 혼란으로 빠뜨리기에 충분합니다. 사회가 무너졌다는 증거가 곧 잘못된 리더로 나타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리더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그들의 위치가 곧 하나님의 대리자로서의 역할이었기에 더욱 그렇습니다. 누구도 손댈 수 없는 위치에 있었기에 그들의 악행에 발만 동동 구르던 사람들을 위하여 하나님께서 친히 오시는 것이지요. 14절은 하나님께서 리더들에게 찾아오시는 것을 기록합니다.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의 장로들과 고관들을 심판하러 오시리니 포도원을 삼킨 자는 너희이며 가난한 자에게서 탈취한 물건이 너희의 집에 있도다. 사실 오늘 본문은 하나님께서 부재한 공동체의 실체를 보여주는 것입니다. 16절에 등장하는 시온의 딸들이라는 표현은 그러한 현실을 잘 드러내주죠. 그들에게 성적인 문란함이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16절입니다. 여호와께서 또 말씀하시되 시온의 딸들이 교만하여 느린 목, 정을 통하는 눈으로 다니며 아기작거리며 걸으며 발로는 쟁쟁한 소리를 낸다 하시도다. 성경적인 표현으로 성적 문란은 하나님께만 바쳐야 하는 신앙의 정절을 이제 하나님 외에 다른 것의 소원을 가지고 욕심을 내는 것을 묘사할 때 사용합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 성적 문란의 묘사는 당시 시온의 딸들이 하나님을 외면하고 하나님으로부터만 나오는 모든 복들을 외면하고 세상의 것을 찾아서 그 신앙의 정절을 묘사하는 것이죠. 동시에 생명과 진리로부터 단절된 자가 가지는 가식과 허영과 생명 없는 허망함을 묘사하는 이중적인 뜻을 내포합니다. 그것이 24절에 기록하는 것처럼 그때의 썩은 냄새가 향기를 대신하고 노끈이 띠를 대신하고 대머리가 숱한 머리털을 대신하고 굵은 베옷이 화려한 옷을 대신하고 수치스러운 흔적이 아름다움을 대신할 것이며 라는 표현에 분명히 묘사됩니다. 저들이 구한 영광과 행복이 실상은 다 썩은 것에 불과하죠. 왜냐하면 생명 대신 하나님으로부터 떠난 것이기에 필연된 결과라는 것이에요. 그들이 자초한 실상이 그렇다는 것이죠. 우리 시편 1편으로 가볼까요?
시편 1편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복 있는 사람은 하나님께 붙어있고 그로부터 진리와 생명을 즐거워하고 그것으로 양식을 삼는다는 뜻입니다. 그런 사람들은 어떤 사람입니까? 3절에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로다. 시냇가에 심기운 나무, 그는 넉넉한 물을 마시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결실이 풍성하다고 말하죠. 악인은 어떠합니까? 4절에 나옵니다. 악인들은 그렇지 아니하며 오직 바람에 나는 겨와 같도다. 이 바람에 나는 겨, 이것은요, 뿌리가 없는 거예요. 생명을 결실할 수 없음을 대조하고 있습니다. 이 시냇가에 심기운 나무가 결실하는 것은 그가 생명이요 생명의 공급을 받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율법을 즐거워하고 묵상하는 자로 묘사됩니다. 보통 일반 사람들이 생각하는 기독교는 야, 참 자유를 빼앗긴다라고 생각하죠. 주일날도 빼앗기고 그것뿐입니까? 돈도 빼앗기고 정성도 빼앗기고 또 생각하는 정신도 빼앗긴다고 이렇게 세상 사람들은 예수님을 믿는 것은 어느 곳에 자기를 속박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스스로는 자유롭다고 생각하죠. 하지만 그것은 바람에 나는 겨가 자기가 자유롭다고 생각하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마치 이것은 끈 떨어진 연과 같은 것이에요. 연이요, 끈이 떨어지면 아무런 소용이 없습니다. 제가 아이들과 청라호수공원에서 연을 날리다가 끈이 떨어진 적이 있어요. 그랬더니 그 끈이 떨어져가지고 나무에 걸립니다. 연이 신나게 높이 올라갈 때 끈을 잘라주면 더 잘 나를 것 같다고 생각을 했는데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연은 더 높이 날아가는 것이 아니라 떨어지고 말죠. 왜 그럴까요? 연이 떨어지는 이유는 연이 하늘에 스스로 떠 있을 수 없기 때문이에요. 연줄이 있어야 연은 하늘에 떠 있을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연이 하늘의 기류를 타고 하늘을 올라가야 하는데 그 기류에 연을 태워주는 역할을 연줄이 하는 거예요. 연줄을 잡아 끄는 사람이 연이 그 기류를 잘 탈 수 있도록 도와주기 때문이죠. 그 각을 만들어주는 것이에요. 연줄을 잡고 있는 기술을 통해 연이 기류를 잘 받을 수 있는 위치에 있을 수 있다는 말입니다. 그런데 이 역할을 해주는 연줄이 없으면 스스로 기류를 탈 수 없고 결국 떨어지고 맙니다. 아무리 잘 날던 연이라 할지라도 연줄이 끊어지면 떨어지게 되어 있어요. 이것은 곧 바람에 나는 겨와 같이 돌다가 떨어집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어서 뿌리에 내리는 것은 하나님께 뿌리를 내리는 것이에요. 이것은 시냇가에 심기운 나무가 그 뿌리를 생명의 근원인 수원에 박고 있는 것과 같은 것입니다. 그곳으로부터 모든 복된 것, 진리와 생명과 의와 거룩과 복을 공급받는 것이지 우리가 속박된 것이 아니라 오히려 생명을 얻고 사는 것이지요. 우리는 무엇보다 그리스도 안에 뿌리를 박고 모든 것을 그로부터만 공급받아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생명이 없습니다. 그러한 결과를 오늘 본문은 분명히 말합니다. 너희의 장정은 칼에, 너희의 용사는 전란에 망할 것이며 그 성문은 슬퍼하며 곡할 것이요 시온은 황폐하여 땅에 앉으리라. 오늘 우리가 뿌리를 내려야 하는 곳이 어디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 말씀은 누구를 통하여 이루어졌습니까? 그리스도이시죠. 우리가 오늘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으로부터만 우리의 생명이 공급됨을 깨닫습니다. 우리의 복이 그분으로부터만 공급된다는 사실을 깨닫는 것이죠. 이것은 하나님의 심판이 이스라엘에 임하지만 그들 중에 하나님께서 남겨둘 자를 남겨두신다는 사상과 연결됩니다.
이사야 4장 2절부터 4절을 보겠습니다. 그날에 여호와의 싹이 아름답고 영화로울 것이요 그 땅에 솟아는 이스라엘의 피난한 자를 위하여 영화롭고 아름다울 것이며 시온에 남아있는 자, 예루살렘에 머물러 있는 자, 곧 예루살렘 안에 생존한 자 중 기록된 모든 사람은 거룩하다 함을, 거룩하다 칭함을 얻으리니 이는 주께서 심판하는 영과 소멸하는 영으로 시온의 딸들의 더러움을 씻기시며 예루살렘의 피를 그 중에서 청결하게 하실 때가 됨이라. 이 말씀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가는 자를 남겨두셔서 은혜가 계속 흘러가게 하신다는 것이죠. 우리가 시냇가에 심겨진 나무처럼 하나님의 남겨진 자들로서 그리스도께서 온전히 붙어있는, 그리스도께 온전히 붙어있는 가지처럼 오늘을 살아야 합니다. 세상이 주는 것에 목숨 걸지 않고 오직 하나님께만 오는 거룩한 것을 사모하여 생명의 삶을 살고 그로부터 나오는 열매를 세상 속에 흘려보내는 복된 삶을 살아가시길 축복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없이 사는 것의 허망함을 오늘 말씀을 통하여 보았습니다. 그것은 마치 어린 자가 다스리는 것과 같습니다. 아무리 억울해도 그것을 호소할 곳을 잃어버리고 말고 그 사회는 엉망으로 되며 결국 멸망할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그 백성을 사랑하셔서 남은 자를 두시고 또 그 남은 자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이 살아있게 하실 것입니다. 하나님, 오늘 그 여호와의 말씀에 뿌리를 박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처럼 살게 하여 주옵소서. 바람에 나는 겨와 같이 하나님의 말씀을 멀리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뿌리박고 그 말씀 안에서 생명을 얻으며 오늘도 복된 열매를 맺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